안녕하십니까. 코드지의 순간이동으로 도착했습니다. 카페 겸 공방 겸 판매까지 하는 어마어마한 공간이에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눈치채신 분 계실 거예요. 바로 여보 이거 산 거 아냐를 촬영한 성지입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시죠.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입구의 페크. 여기 사장님이 직접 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이따가 심층 깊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한 2m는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은 매장이었기 때문에 볼거리가 확실합니다. 한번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하죠. 아, 이거지. 이미 꽉 찬 나의 장식장. 그리고 키트도 쫙 판매하고 있습니다. 쫙! 야, 많다. 나이팅게일도 있고. 그러니까 새로 나온 거부터 뭐 PG, MG, HG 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매장, 카페, 공방, 그리고 자체 상품 개발, 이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다양한 문화 복합 공간 같은 느낌입니다. 시작 지점에 보셨던 저 넓은 마당에서 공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여자친구도 좋아할 수 있어. 와이프도 좋아할 수 있어. 저쪽에 한정판 보인다. 야, 이거 한정판 있어요. 이게 한정판. 이름도 짜릿하죠. 한정판 판매도 하네. 여기는 뭐 다 파네. 안 파는 게 없네. 한정판은 항상 옳죠. 지금 안 사면 다시는 못 구하는 한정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둘러보니까 자체 상품이 좀 눈에 띄어요. 자, 일단 항균 마스크. 저도 지금 하고 있죠. 아니, 메가 사이즈 걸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어요. 신박한 아이템이 많네. 이게 제작을 많이 하시네. 러너 스탠드. 러너 이렇게 끼워놓고 쓸 수 있는 러너 스탠드도 제작을 하셨고요. 아, 이거 완전 딱 필요한 거예요. 아크릴 선반도 제작을 하셨습니다. 자체 상품이 굉장히 많네요. 이쪽 보시면 뭐 건담 만드는데 필요한 용구, 도료, 그러니까 건담에 필요한 웬만한 것들을 거의 다 판매하고 있는 매장 겸 카페 겸 문화 공간 겸 데이트 장소 겸 네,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자친구가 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의죠. 저는 없어요. 1층 매장을 한번 쫙 둘러봤는데 2층은 공방이라고 해요. 공방도 한번 안 볼 수가 없겠네요. 공방으로 올라가 보시죠. 아, 니들 라면 타임이구나. 좋네.
애들 다 화장실 갔다.
다 화장실 갔어? 여기 자주 놀러와? 수영장 맨날 해줘? 아, 그래. 맨날은 안 해주는 것 같네요. <laughs> 아, 2층 공방이라고 써있습니다.
와우. 야, 넓다. 건프라 연구소는 진짜 요만하거든요. 우리 한 4명이서 작업하면 꽉 차는데 진짜 쾌적하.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 우와, 이거 뭐야? 냉장고에 막 먹을 거 막 있네? 라면 비계도 있네? 부럽다. 부러운 작업 공간이네. 와, 이거 게임기 지금 플스2, 저 뭐야, 스위치, 액박, 플스4, 큰 테레비, 만화책 다 있네요. 다 있어요. 저희 연구소가 굉장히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나 여기 저번에 왔을 때 그거 있는 것 같은데? 안마의자? 맙소사. 지방에다 크게 차릴까 나도? 이거 하울에 움직이면서 와, 대박이네 여기. 작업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쪽에 스프레이 부스가 있는데 뭐 안 빨려 들어가게 이렇게 설치가 딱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어디를 봐도 그 덕트 파이프를 발견을 못 하겠어요. 안쪽으로 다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에어브러쉬 끼우는 줄 쏙 나오고 프라탑 쌓을 공간도 많고 작업 공간 굉장히 충분합니다. 아, 여기는 사장님 사무실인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안마의자 이거 렌트입니까? 산 겁니까?
산 겁니다.
아씨, 부럽다. 네, 렌트 아닌 안마의자. 그리고 여기 이제 사장님 촬영도 하시는 공간인데 촬영 공간이 넓네요. 저는 좁은 데서 진짜 구겨져서 하는데 좋네요. 이쯤 되니까 제가 설명하는 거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궁금했던 걸 사장님이랑 얘기를 한번 나눠봐야겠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구미가 코드지 본점인 게 조금 궁금해요. 저 원래 성남에 있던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 부분 먼저 한번 설명 주시죠.
성남이 본점이었죠, 예전에. 지방에 있는 취미하시는 분들 동향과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자고 해서 처음에 테스트로 시작했는데 의외로
사람이 막 많이 온다는 얘기죠.
네.
될까 했는데 구미가 되게 잘 돼서 이게 그냥 본점.
어이구, 예. 그쵸.
아, 지방에도 수요가 있어요. 너무 우리는 다 서울 서울 뭐 경기 경기 이러잖아요. 지방에도 될 수 있다라는 본보기가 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자체 상품도 있고 뭐 매장에 한정판, 뭐 일반판, 커피 뭐 없는 게 없어요. 그 매장에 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 매장은 테스트 매장이다 보니까 시험적인 게 되게 많아요. 카페 부분은 지금 콜라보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럭이 있던 자리가 두 달에 한 번씩 다른 걸로 교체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건담을 관심 없는 분들도 예를 들면 와이프라든가. <laughs>
이게 낚시용이구나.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야, 건담 보러 가자 하면 애매해. 그러니까 야, 거기 블럭도 있고 되게 아기자기해 카페, 거기 한번 같이 가볼래? 이런 미끼 상품을 두 달에 한 번씩 그냥. 아, 좋네요.
그렇죠.
제가 또 궁금한 게 페크예요. 지금 출입구에서부터 거의 2m짜리 종이 모형, 그리고 안쪽에도 종이 모형 전시 많이 돼 있었고, 지금 공방 안에도 보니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페크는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페이퍼 크래프트 고인물 중에
아, 페크 고인물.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그거를 다 막 설계하고 접고 딱풀로 붙이고, 딱풀로요 진짜?
그쵸. 본드로 하죠.
아, 본드로.
<laughs>
<laughs> 그럼 그거에 대한 컨텐츠 막 지금 요즘 하고 그러신 건가요?
예, 이제 프라모델도 하고 페크도 하고
시원하게 홍보 한번 하시죠.
나중에 유튜브 채널 예, 무한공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한공방.
네, 무한공방.
무야호! <laughs> 그리고 궁금한 게 자체 상품이에요. 되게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그 자체 상품을 만드시게 된 계기와 우리 뭐뭐 있으니까 좀 사줘, 약간 이런 홍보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체 상품은 좀 다양한 것들과 접목시키고 싶어서 이제 누군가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좀 이렇게 간지러운 부분을 좀 긁어보고 싶어서.
아, 사장님 나 이런 것 좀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제안을 하면은 그게 나올 수도 있는, 앞으로 계속 개발을 하실 거란 말씀이잖아요.
그럼요. 아, 당연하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제안 주십시오 여러분. 사업 제안서 주세요. 마진은 몇 프로로 나눌까요?
그래서?
<laughs> 무야호!
<laughs>
그러니까 결국 코드지는 기본적으로 건담 베이스긴 한데 복합 문화 공간 같은 게 목적이신 거네요.
그쵸.
공방에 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매장은 올인원 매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제품도 제공해드리고 작업할 수 있는 공간과 여건도 제공해드리는 게 일단은 컨셉이거든요. 매니아분들이 오셔서 좀 편안하게 하루 놀고 갈 수 있는 공간.
네. 예를 들어서 커플로 칩시다. 여자친구 블럭 너무 재밌어해. 그리고 남자친구 건담 막 봐. 그리고 커피 한 잔씩 해요. 배고프면 또 뭐 치즈케이크 먹어. 위에 올라가서 도색 한번 해볼까? 그러면은 올라가서 도색 바로 하고 도색에 대한 결과물도 볼 수 있고. 그거네. 지금 1층에 고깃집, 지하에 노래방, <laughs> 2층에 이제 2차 할 수 있는 펍, 이거를 한 큐에 모아놓은 구조다.
그렇지. 아, 그렇죠. 그런 구조다.
아, 좋네요. 지금 제 생각에는 덕후분들한테는 꿈의 공간이 아닐까. 덕후분들이 갈 데가 많이 없어요. 집에서도 내몰리고, 오빠 냄새나니까 나가서 해. 아빠 이게 뭐야 하고 다 뽀개고. 구미 근방에 아니면 구미를 지나가시는 분들 있으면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뭐 사장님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어요?
유튜브를 좀 키워주세요. <laughs> 나중에.
아, 무야호.
무야호.
저도 못 컸는데 아직.
<laughs> 같이 좀 큽시다 우리.
<laughs> 무야호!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 뮤직비디오 성지죠. 가산 IC에 딱 나오면은 인터체인지 딱 통과하잖아요.
예. 예, 맞아.
오른쪽으로 가면 구미예요.
<laughs> 맞아.
그 구미 써있는데 밑에 여보 이거 산 거 아냐 촬영지라고 화살표 해놔야 돼요.
디테일하다.
브라보.
구미시청에 강하게 제가 어필합니다 지금. 이거 관광산업이에요. 그 강릉의 이건 자르자. BTS 좀 그렇지.
<laughs> BTS는 아니다.
BTS는 아니. 구미는 여보 이거 산 거 아냐 촬영 성지로 키워야 된다. 그런 말씀을 강하게 구미 시장님한테 드리며 인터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코드지 구미 본점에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문화재 지정은 시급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옆에 한 분이 계세요. 코드지에 일하시는 분이죠?
아, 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게 있어서 잠깐 불렀어요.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죠 여기?
정말 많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본인 여자친구는 건담하는 걸 좋아해요?
여자친구가 있냐는 질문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미안해, 미안해.
이게 저희 오늘 처음 하는 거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없을 수 있어. 나 43인데도 없잖아. 괜찮아. 구미 코드지에서 여기 직원분은 애인이 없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언제 본담?
언제 본담?